뚜뚜뚜뚜뚜 sparkling! t c a sparkling! t u d u u a e 게 뭐, 라고 집어리는 거야? 난 영어를 할줄 몰라 간다! 우! 촤! 프를 치듯이 홀인원 넣듯이 자 아이. 젠장아 이씨왜 자꾸 뒤로 하는 거야? 닥쳐! 뭐라고 하는 거야? 개인데 으! 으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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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비로먹을 시끄러. 그게 아니야. 난 잘할 수 있다고. 자, 이거를 아이씨. 훅. <laughs> 아. 이들 아, 아, 게임이 정말 열받을 거야. 넌. 아, 그러. 그래. 근데 저 하늘이 왜안 깨지, 왜안 깨지는 거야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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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오, 오, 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해, 위험해, 위험해. 살자. 그렇지. 좋아. 초초초초 초, 그렇지. 안돼안돼안 <laughs> 된다 이놈아. <laughs> <laughs> 시공의 폭통은 정말 최고야. 아이씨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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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야 오여 다시 됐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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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는데. 자 힘을 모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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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. 오오오! 아아! 오오이 오오오! 오오! 오오! 오 음. 후. 후. 음. 크, 이거야, 이거야 이거. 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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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 걸고 걸고 고 걸고, 파고들고, 파고들 쪼아 씨, 씨, 거미 쪼쪼쪼쪼아 만든 새끼를 찾고있어요 이렇게 된단 말야 조심해 어우 그렇군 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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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랜턴이라고했나 기대하고있어 어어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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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 e 이라, 고 했나 자네 네원알 여기까지 왔다, 네 아, 메리카씨쾅소리가 났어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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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 반대야 반대 그 아, 안또떨어로 <목소리도> 자라마! 렇게 되는 데, 말이야. 여기안 쉬워. 여기쉬다오 그렇지 그 요게 그렇지. 요게 안고워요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